안녕하십니까, 희희낙락입니다. 금어기가 오기 전에 감성돔 얼굴 한번 보러 나왔습니다. 첫 배를 타러 일찍 왔는데요. 조사님들이 많이 계시네요. 처음 내리는 자리인데요. 이름 모르겠습니다.
예, 예.
발판은 편해 보입니다.
저를 바라보고 왼쪽입니다. 왼쪽.
왼쪽에
왼쪽 방향으로.
오랜만에 감성돔 낚시를 하는데요. 전유동 채비와 막대치 반유동 채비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씨 오삼공 원줄 삼 호, 목줄 이 점 오 호, 감성돔 바늘 사 호, 미끼는 크릴새우 경단 두 가지를 사용해서 감성돔을 공략해 보겠습니다. 자, 밑밥 한번 말아봅시다. 압력은 집에서 물에 불려왔고요. 농사 집을
제가 내린 포인트 좌측으로 수중유가 큰 게 들어있다고 그럽니다. 자, 그쪽으로 밑밥을 꾸준히 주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은 구 미터 정도 나오네요.
첫 고기가 옵니다. 감시는 아닌 것 같고, 노래미가 뭐야. 망상, 하하, 감시가 와야 되는데 망시가 왔어요.
지금 피크 타임인데요. 조류가 안 가네요. 그래서 막대치 반유동 채비로 좀 예민하게 채비를 운용해 보겠습니다.
와, 또 숭어 많네.
제가 선 안시 방향으로 삼십 미터 지점에 숭어 떼들이 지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숭어야 물지 마라. 감시 잡아야 된다, 형님. 해거리 왔다. 와이고, 사이즈 좋죠. 지노래미 왔다요. 야, 나 감시 같은데? 아이씨, 이도 지노래미가. 우와, 아이고, 씨. 사이즈 뭐 훌륭하네. 감시인 줄 알았다, 이거. 아이고, 손맛은 있네.
드디어 조류가 조금씩 흘러갑니다. 감성돔이 나올 것 같은 분위기인데요.
감시다. 감시 맞지? 응. 세트 한번 해보자. 떨어진다. 큰 놈은 아니고. 응. 아이고, 얼굴 봤다. 아이고, 드디어 감성돔을 봅니다. 드디어 했습니다. 아, 감시가 들어왔는가 봐. 감성돔 보이십니까? 감성돔.
더 찾아볼게요. 역시 들어왔죠? 역시 들어왔죠? 이리 와. 이리 와. 에이씨, 자식이. 아이고. 사이즈 좋다. 얼굴은 봅니다. 오랜만에. 자, 어김없이 또 한 마리 왔습니다. 감성돔이 지부가 약간 됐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잘생겼다. 자, 동생하고 놀고 있어. 어머, 지노래미 장날이가. 아이고, 지노래미. 와, 이거 사이즈 좋다. 입술에 딱 걸렸죠? 고맙다. 들어갈. 과연 몇 마리가 나와줄 것인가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밑밥은 어떻게? 꾸준하게 한 자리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언젠가는 감성돔이 들어올 확률이 높죠. 안 들어오면 수 없는데 웬만하면 들어오겠죠. 음, 야나 더 뛰어라. 야도 비슷비슷하네. 삼십. 아직은 빅 사이즈는 안 나왔습니다. 아이고, 반갑다, 감시야. 오랜만에 왔는데도 나를 잊지 않고 반겨주는구나. 감성돔 세 마리 들어가 있어. 아이씨, 일 호 막대치로 지금 세 마리 잡았습니다. 자, 감성돔이 얼굴은 보여주네요. 아직 철수 시간 많습니다. 좀 더 찾아볼게요. 이 감시다.
이야, 아이고. 자, 물 들어올 때 노져라. 물 들어올 때 노져라. 물 들어올 때 노져라. 씨, 오자는 씨, 랜딩도 못하겠다. 됐어. 네 마리. 빵 좋네. 최고가 높네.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사이즈는 삼십이, 삼 되겠네. 꽃감시입니다. 꽃감시. 벚꽃감시. 자, 네 마리 감성돔. 역광이다, 그죠? 아따, 최고 높네. 재미는 있습니다. 네. 놀고 있어, 친구들하고.
물이 좀 빠지고 보니 좌측에 열한 시 지점에 큰 수중여가 하나 보이네요. 선장님은 저 수중여 쪽으로 공략하려고 했지만 오늘 조류가 그쪽으로 안 가고 반대로 가서 저는 오늘 반대로 공략했습니다.
감시다. 큰 놈은 아니고요. 비슷한 사이즈입니다. 이야, 큰 놈은 아니고, 가을 감시가 뭐? 이씨, 이는 더럽번에 되겠다. 야, 감성돔 다섯 마리. 오늘의 조카입니다. 자, 양, 양호하다, 그죠? 불경기에 이 정도면 뭐 선방이죠. 어따 싱싱하다. 낚시 한 자리 깨끗하게 치우고 한 시에 철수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고맙대요. 그 말씀.
마리수는 다섯 마리고.
그중에는 보고 없대요.
예, 복은 없대.
감생이가 있으니까요.
예.